소고기 된장 배추국입니다. 자, 이제 팔팔 끓어요. 소고기가 들어갑니다. 보이죠? 소고기국. 넣어요. 자, 들어갔죠? 넣어주고요. 한국인에는 파가 빠지면 안 되죠. 허파죠. 파 넣어주고요. 자, 뭐 좀 빠진 것 같아. 후추 좀 넣어주고요. 와우. 이만한 게 없죠. 소고기 배추국입니다. 예, 냉동실에 놀고 있던 우리 얼갈이 배추 이거 녹여가지고 소고기랑 같이 했어요. 맛있겠죠? 비 오는 날 좋죠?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따끈따끈한 소고기 배추국 괜찮죠?